오늘은 이제 인류 멸망에 대한 주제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인류 멸망은 무조건 피할 수 없는 길이다. 이 말씀부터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습니다. 다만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너무 극단적이고 <laughs> 그런 이제 생각이 들죠. 하지만 이제 이 인류 멸망, 지구 멸망이라는 이제 그 일이 일어나겠지만, 하지만 그 과정 안에서 또 이제 희망적인 그런 일들도 있습니다. 그러한 부분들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떤 분들이 그러더라고요. 2000년 전에 예수께서 3차 세계대전이 일어난다, 뭐 전쟁이 일어난다, 그래서 지구가 멸망한다라는 얘기를 했는데 언제 3차 세계대전이 일어나는 거야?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시길래 제가 그랬어요. 3차 세계대전은 이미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미 일어났습니다. 언제부터 시작이 되었느냐 하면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했을 때부터 시작이 되었고, 대부분의 사람들의 눈에는 이제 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이 점차 점차 확전되고 있다라는 것을 이제 못 느끼겠죠. 하지만 이제 이 전쟁은 확전되고 있습니다. 옆으로 옆으로 점점 이제 이 전쟁이 반경이 넓어지고 있고, 최근에 이제 이스라엘과 하마스 또 이 뭐 전쟁, 뭐 전투라고 해야 되나? 전쟁이죠. 전쟁이 벌어졌죠. 이 부분도 이제 여기에 따른 여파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미국과 이란, 또 이란과 이스라엘, 여기도 이제 위험하고, 여기뿐만 아니라 이제 중국과 대만 전쟁이 또 이제 일어나겠죠. 여기가 굉장히 이제 위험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동안 이런저런 이제 많은 예언가들이 인류 멸망에 대한 이제 예언을 해왔습니다. 많은 부분들이 또 이제 들어맞았습니다. 그리고 일부분은 이제 들어맞지 않은 경우도 있어요. 하지만 들어맞지 않은 이제 예언설은 들어맞지 않은 게 아니라 제 생각으로는 일어나고 있는 중이다, 이루어지고 있는 중이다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몇천 년 전에, 몇백 년 전에 누군가가 이제 예언을 하더라도 이제 지금 살고 있는 사람들의 집단 의식이, 그 의식이 이제 조금씩 달라진다든가 그러면은 이제 과거에 예언했던 그 사람들의 예언이 늦춰지는 것처럼 보여지는 거죠. 왜? 2000년 전에는, 1000년 전에는 이제 이렇게 될 거라고 이렇게 예언을 했는데, 근데 우리가 지금 이 동시대를 살고 있는 사람들의 의식이 그 과거에 이제 예언했던 사람이 내다봤던 그런 사고와 좀 다른 그런 의식을 가지고 있다면 좀 다른 양상을 띠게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제 영적인 이제 감각으로, 느낌으로 이제 말씀을 드린다면, 이제 앞으로 이제 딱 세 가지 이유로 인류는 멸망을 하게 됩니다. 지구 멸망이 일어난다라는 겁니다. 물론 인류는 멸망하겠지만 지구가 파괴되거나 없어지는 일은 없습니다. 여러분들 꼭 이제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구가 부서진다, 행성이 쪼개진다, 이런 일은 일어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 전에 우리 인구 청소가 진행이 됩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제 이렇게 예언을 했더라고요. 많은 분들이 이제 인류가 멸망하게 되면 이제 5억 명 정도만 살아남고 나머지는 다 죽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제 판단으로는 이제 5억 명은 그냥 한 5천만 명 또 채 살지 못할 것 같다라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 2000년 전에 이제 예수님께서 이런 예언을 하셨어요. 실제로 예언을 하셨습니다. 탈무드 임마누엘이라는 이 책에 담겨 있는 내용이에요. 여러분들 이 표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책에 보면 이제 5억의 인구 10배가 되면 인류 멸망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그 사건이 일어날 것이다 하면서 이제 인간들이 하늘을 나는 발사체 기계를 만들어내고 그 발사체 안에다가 이제 핵, 생명의 초석인 이 핵을 심어서 불바다로 만들 것이다. 이런 이제 이야기를 하셨어요. 2000년 전 예수께서 5억 명의 10배가 되면, 이상이 되면 그러한 일이 일어난다고 했는데, 그 당시 인구가 한 5억 명 정도가 되었나 봅니다. 지금은 인구가 한 5억 정도 되죠. 이미 이제 50억을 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그러한 일이 이제 일어나게 된다라는 거죠. 인구가 너무 많습니다, 지금. 예. 85억이면 이미 우리 지구라는 이 <laughs> 행성에 탑승할 수 있는 인구가 너무 지금 초과되었습니다. 이미 승차 인원이 너무 이제 초과되었기 때문에 이 자체만으로도 여기저기 많은 이제 그 다툼, 전쟁, 재난, 이러한 것이 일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2000년 전에 5억 명의 10배, 50억 이상이 되면 3차 세계대전 이러한 전쟁이 일어나고 여러 곳곳에서 이제 이 핵무기가 하늘을 날아다니고 온 지구를 불바다로 만들고 여기저기서 이제 살려달라는 그런 울부짖음이 소리가 들려오고 그런 일이 일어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핵무기라는 것은 피할 수가 없죠. 예, 핵 전쟁은 어쩔 수 없는 일이고, 또 핵 전쟁이 일어나는 게 이제 또 양상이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이제 정말 러시아 푸틴이 이제 이 핵 미사일 버튼을 눌러서, 그리고 미국도 핵무기 이 발사 버튼을 누르고, 인도도 그렇고 여러 나라가 있죠. 핵무기를 가지고 있는 나라가, 그 나라가 가지고 있는 핵무기 합쳐도 1만 기 이상이 넘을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제 온통 이제 전쟁이 이제 완전 이제 확전되는 경우가 있고, 또 하나는 뭐냐면 러시아 푸틴 대통령이 이 핵무기를 안 누르더라도, 누르지 않더라도 어떤 지진 이러한 부분들에 의해서, 자연재해에 의해서 이제 그 핵무기가 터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핵무기는 이제 지하 깊숙이 이런 곳에 이제 보관되어 있는데, 지진이 일어나면서 이제 핵무기가 폭발하는 거죠. 연쇄적으로 폭발하게 되면 이게 어마어마하죠. 핵무기 한 개만 터져도 어마어마한데 10개 동시에, 수백 개가 동시에 터졌다 그러면 이거는 상상을 초월합니다. 이 핵무기는 이제 예수께서 말씀하셨어요. 이 핵은, 생명의 초석인 이 핵은 창조주만의 것이다. 창조주께서 다루는 경지의 그러한 부분인데, 인간이 다루게 되면 인류 멸망은 피할 수 없게 된다. 이야기를 하셨어요. 우리 인류가 지금 엄청난 그런 이제 과학 발달을 이루었고 많은 그런 이제 발전을 해왔죠. 그런데 우리가 이런 문명을 이루기 전에 1만 년 전만 해도 우리보다 더 엄청난 초고도 문명을 이룬 그런 선조들이 있었습니다. 아틀란티스, 그리고 레무리아, 이런 우리의 어떤 선조라고 해야 되나? 먼저 이 지구상에서 존재했던 그런 존재들이 있었습니다. 물론 이제 아틀란티스와 이제 레무리아인들 간에 그런 전쟁이 벌어졌고 핵전쟁이 벌어졌기 때문에 이제 지진이 일어나고 걔네들이 살고 있는 땅, 섬이 이제 가라앉아 버리고 그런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대륙이 이제 이 지층이 이제 뒤틀리면서 그렇게 바닷속으로 사라졌는데, 이제 그런 일이 이제 다가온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연재해는 또 피할 수가 없습니다. 뭐 지진 심하죠. 지금 많은 지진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뭄, 폭우. 1년 동안 내려야 할 비가 하루 단 4시간 만에, 몇 시간 만에 이제 1년치 비가 다 내려서 온 나라 곳곳이 이제 물바다가 되고 수재민이 막 생기고 뭐 그런 일들이 지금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홍수, 해일, 특히 남극과 북극에 있는 빙하가 녹고 있습니다. 지금 아주 빠른 속도로 녹고 있는데요. 아마 한 20년 안에 이 이제 얼음이 다 녹는다고 하죠. 그러면 하루에 이제 정말 수백 킬로미터 이상 속도로 이제 이 섬나라들이 잠기게 됩니다. 특히 일본, 미국도 잠기게 되죠. 대부분이 잠기게 되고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다만 우리 이제 한반도는 그런 일이 조금만 이제 침수 당하는데 그런 일이 적습니다. 한반도가 앞으로 이제 우리 지구에서 주인공이 있는 그런 무대가 된다고 하죠. 그러니까 이 한반도라는 것이 진짜 최고로 안전한 땅이다, 안전한 지대다라고 그렇게 이제 또 많은 분들이 또 예언을 했는데 실제로 그렇게 될 것 같아요. 제가 봐도. 그리고 이제 어떤 분들은 그래요. 특히 기독교를 믿는 분들은 이제 곧 예수님이 오신다, 뭐 구름을 타고 예수님이 오신다, 뭐 예수 재림, 예수 재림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성경에 담겨 있는 내용들이 이제 일부는 맞고 일부는 이제 허구죠. 허구. 예수님은 물론 오십니다. 오시는데 예수님이 이제 성경에 나와 있는 그러한 모습으로 오시는 게 아니에요. 구름을 타고 오는 게 아닙니다. 구름 속에는 항상 외계 초고도 문명이 만든 그런 UFO, 우주선들이 이제 감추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제 구름 속에 보면 항상 그 UFO들이 이제 감춰져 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한 이제 구름을 만들어내는 그런 또 이제 걔네들은 기술은 또 가지고 있으니까요. 그렇게 이제 자기 그 모선, 큰 모선 크기는 뭐 수천 킬로미터, 수백 킬로미터 이런 크기의 그 UFO 모선들이 있습니다. 그렇게 이제 감추기도 하고 또 이제 cloaking 기능이라고 해서 아예 보이지 않는 그런 기능을 또 이렇게 하기도 하는데, 예수님께서는 7차원에 계시는데 의식이 굉장히 높으신 분입니다. 이분이 이제 우리 3차 세계대전이 일어나고 뭐 자연재해, 지진, 가뭄, 폭우, 홍수 뭐 이런 일들이 일어나죠. 그때 예수께서 이제 오시는데 어떤 존재와 오는가 말씀을 드릴게요.
다른 이제 외계 문명, 그러니까 외계인들이라고 하는 게 맞겠죠. 그때 예수님께서 어떤 분들과 함께 오시는가? 자, 정확하게 말씀드리자면 초고도 문명을 이룬, 그러니까 의식이 5차원 이상에 되는 그 존재들과 함께 온다라는 것입니다. 영적인 스승, 영적 마스터, 그러한 경지에 있는 분들과 함께 오시는데, 수많은 그 UFO들이 이제 지상에 내려앉습니다. 이 지구 땅에 내려앉게 된다고 하죠. 그리고 이제 이 지구의 대기권에는 수백만 대 이상의 이제 UFO가 지금도 계속 이제 대기권에 이제 그렇게 대기 중입니다. 왜? 이 지구에 지금 이제 우리가 상상도 못할 그런 일들이 이제 일어나기 직전이니까 그것을 알고 이제 준비하는 겁니다. 어떤 아이들은 어린아이들도 있고 있겠죠. 그리고 의식적으로 이제 좀 이제 높아진 사람들, 의식 상승된 사람들, 그리고 사랑을 실천하는 사람들, 이런 영혼들은 이제 사람들은 이 UFO 모선으로 이제 올라가게 됩니다. 빔십이라는 이 작은 우주선에 의해서 이제 탑승해서 다시 이제 모선으로 넘어간다라는 겁니다. 이것을 어떻게 이제 선별이 가능한가? 그 사람의 이마에 이제 그 징표 같은 게 이제 나타난다고 하죠. 빛으로. 그러면 그러한 사람들을 UFO에 태워서 모선으로 이제 태워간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제 잠시 이제 이 모선에 머물게 되는데, 그런 동안 이제 지구에서는 진짜 이루 말할 수 없는 그런 참상, 그런 고통스러운 이제 그런 사건들이 일어나겠죠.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 그 전부의 사람들이 이제 죽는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렇게 죽는 사람들은 다시 이 지구에서 다시 리셋된 지구에 다시 시작을 해야 돼요. 그게 굉장히 이제 고통스럽죠. 우리가 지금처럼 사는 것이 아니라 다 부서진 상태에서 다시 농경시대부터 시작을 해야 된다라는 윤회, 윤회, 윤회. 얼마나 고통스럽습니까? 이제 이 UFO 모선에 탑승된 사람들, 그러니까 다른 외계 존재의 도움을 받아서 피신한 사람들은 5차원 다른 행성으로 이제 이주해서 살 수도 있고, 아니면 다른 차원에서 거주할 수 있는 그런 자격이 부여됩니다. 그런 일들이 실제로 일어납니다. 이때 예수님께서도 같이 오시는데, 예수님께서 오시는 방식은 구름이 아니라 UFO를 타고 오시는데, 수백만 대의 UFO가 지금 대기권에 지금 포진해 있다라고 보시는 게 정확합니다. 이것을 깨달은 사람들은 다 알고 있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미 수많은 이제 예언가들이 이미 예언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기독교를 믿는 분들이 정말 참 제가 너무 안타까워요. 너무 아무리 생각해도 <laughs> 이해할 수 없는 그런 내용, 막 사람이 하늘로 들어 올려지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게 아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오늘은 여러분에게 인류 멸망은 무조건 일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내용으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동안 열심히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영성과 이 의식 성장에 좀 많은 노력을 기울여야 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